안녕하세요, 카빌리지 대한입니다. 멋진 디자인으로 주목받는 KGM의 액티언 하이브리드가 사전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요즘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환영받는 powertrain이 하이브리드다 보니 액티언 역시 하이브리드 출시를 손꼽아 기다렸던 분들도 많을 텐데요. 과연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얼마인지, 상품성은 어떨지, 그리고 어떤 trim에 어떤 옵션을 추가를 해서 사시는 게 좋을지 알려드릴 건데요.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카빌리지로 문의를 주시면 대기 없이 빠르고 합리적인 가격에 액티언 하이브리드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격표를 확인하러 가보시죠. 일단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trim이 딱 하나여서 보기가 편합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T5, T7 trim 두 개가 있고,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S8 trim 단일로 출시를 해서 요거 가성비 있게 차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이 KGM 측의 의도인데요. 근데 이게 powertrain이 달라졌다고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smart power tailgate나 tailgate 실내 열림 버튼 등이 기본 사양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친환경차 혜택도 하이브리드는 저공해 2종이고, 액티언을 살 생각이 있는 고객분들이라면 가솔린보다는 하이브리드를 구매를 진지하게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파워트레인 차이도 있죠. 가솔린은 1.5 터보 엔진 단일 사양으로 170마력의 공인 연비가 11 정도 나오는데, 하이브리드는 150마력 엔진에 130kW짜리 전기 모터가 더해져 훨씬 시원한 출력을 뿜어냅니다. 여기에 연비도 복합 15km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많고 차를 오래 타실 분들이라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게 더 낫다고 볼 수 있겠죠. 하이브리드가 막 가솔린보다 500만원 비싸고 이러면 아무래도 가격 때문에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powertrain도 변경이 되었는데 300에서 400만원 수준이라 이거는 하이브리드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조금 더 살펴보면 KGM이 듀얼 테크 하이브리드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dual 모터와 eDHT로 불리는 변속기를 조합을 해서 도심 주행의 94%를 전기차 모드로 운행할 수 있는 것을 최대한 장점으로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도 동급 최대 용량인 1.83kW 고전압 배터리를 사용을 했고, 가격도 나름 합리적이기 때문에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trim을 나눠 놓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 사양이 꽤 탄탄하거든요. 무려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천연가죽 퀄팅 시트도 기본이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도 다 기본 사양입니다.
놀라운 건 1열 열선 통풍 시트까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건데요. 보통 현대 기아차의 기본 사양에 열선 통풍이 다 들어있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데 구상을 아주 잘했죠. 반자율 시스템도 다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음과 동시에 12.3인치 KGM 링크 내비게이션 패키지까지 다 기본 사양이니 솔직히 욕심을 안 부리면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그냥 기본 사양으로 출고를 해도 전혀 부족함 없이 즐길 수 있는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뭐가 있냐 물어보실 텐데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120만원, 투톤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41만원입니다. 인테리어를 카멜 베이지 투톤 퀄팅으로 변경하려면 40만원이 추가가 되고 블랙 스웨이드로 변경을 하게 되면 60만원이 추가가 됩니다. 이거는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필수 옵션은 아닙니다. 3D 어라운드 뷰 모니터링 시스템은 110만원인데 이것도 액티언급에 사실 있으면 물론 좋지만 없어도 크게 문제가 없는 옵션입니다. 그 다음은 65만원짜리 딥 컨트롤 패키지 2가 있는데요. 요거는 후측방 충돌 보조, 후측방 접근 충돌 보조, 후측방 경고, 후측방 접근, 그리고 차선 변경 경고, 안전 하차 경고가 포함이 되어 있는 안전 사양입니다. 이거는 기본으로 넣어줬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살짝 남아있네요. 그리고 60만원 옵션으로 미쉐린 20인치 흡음형 타이어가 있는데 요거는 기본 출고차 타이어가 어떤 사양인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 추가를 할지 말지 고민을 해봐도 되는 옵션으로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가 가능한 옵션으로 62만원짜리 알파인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차에서 노래를 듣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가를 할 만한 옵션입니다. 이렇게 딱 옵션 보시면 느낌이 오시죠? 내 취향에 따라 원하는 게 있으면 추가를 하고, 그렇지 않다면 굳이 추가를 하지 않고 기본 사양만으로도 충분히 타실 수 있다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3,650만원에서 3,750만원 기본 사양으로 출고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동급에서 가장 잘 나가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노블레스를 선택하시는 순간 3,620만원대거든요. 근데 현대 기아차 또 다들 아시다시피 옵션 몇 개를 꼭 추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실구매가 기준으로 보자면 액티언 하이브리드가 되게 가성비 있게 잘 나왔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KGM에서 새롭게 출시한 액티언 하이브리드 가격표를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소비자분들의 반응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조만간 시승할 수 있는 전기차가 나오면 직접 타보고 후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티언 하이브리드와 다른 국산차, 수입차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빌리지 링크로 꼭 문의를 해보시면 후회 없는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좋은 소식이 있으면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